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엠비티아이가 다른 두 엄마, 이럴 땐 아이에게 어떻게 반응할까요? 두 번째 시간입니다.
두 번째 시간입니다.
네. 질문.
네, 질문.
음.
이번엔 제가 질문 한번 해보죠.
네.
네. 설명을 해줬는데도 못 알아들을 때 말투가 자꾸 딱딱해진대요. 아유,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당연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아니,
<laughs> 아니, 어떻게 당연. 아니, 관계가 중요하잖아요.
아니, 내가 계속 설명을 지금 몇 번을 해줬는데 애가 계속 못 알아들으면 어떻게 계속 친절해, 엄마가.
어.
저는 그래서 사실은 <laughs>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제 아이를 직접 가르치진 않아요. 이럴, 이래서.
음, 음, 음,
엄마가 평정심을 유지하고 친절하게 계속 가르쳐 줄 수 있는 거는 남의 자식일 때만 가능해요.
음.
근데 내 자식일 땐 그게 안 되더라고요.
어.
선생님은 되시죠?
저는 되죠, 저는.
<laughs> 근데 저는 사실은 이래서 안 가르쳐요.
음. 그러니까 자, 저도 사실 엠비티아이, 엠비티아이를 떠나가지고 이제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.
음, 음, 음.
그러면 그냥 하지 마시라고 그래요, 엄마표를. 안 맞는 분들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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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엄마표가, 그 엄마표가 다 정답은 아니잖아요.
난 안 맞아, 안 맞아.
그러니까 안 맞아.
응, 안 맞아. 음,
보통 우리가 애들이 이제 엄마표를 하실 때 보면은 애들이 유아, 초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요 정도까지 이제 주로 엄마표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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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럴 때 이런 죄책감이 드는 경우가 좀 있는 거죠.
음. 그래서 저는 그래서 죄책감이 들 바에야는 학원 보내시고 집에서는 그냥 엄마랑은 재밌는 거 애들이 좋아하는 거 하는 게 낫지 않나.
음, 음, 어, 음.
저는 그랬고요. 네. 근데 이제 그런 게 가능한 우리 쑥쌤 같이 엄마표 전문가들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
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만약에 그렇게 여러 번 설명했는데도 얘가 못 알아들을 거면 아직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거야.
음. 안 돼 있다? 음.
그러면 이제 문제는 두 가지잖아요. 하나는 얘의 태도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얘가 개념을 정말 몰라서 그럴 수 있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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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직 그 정도 수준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면 그럴 경우를 알아보려면 엄마가 사실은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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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 문제집의 어떤 그 패턴을 아시잖아요.
음.
그러면 얘가 뭐 삼 단계를 예를 들어 모른다.
음, 음.
아니면 이 단계를 모른다에 따라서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그런 계산이 있으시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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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집 패턴이라기보다는 아, 교과서 수준의 문제도 얘가 모른다면 뭐 안 되겠다는 나름 이런 기준이 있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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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랬을 때 이제 체크를 하는 거지. 아, 얘가 이런 교과서 수준은 이해했어.
음.
그럼 그 다음 뭐가 문제지? 이거를 조금 그런 걸 좀 분석하는 편이죠. 음.
그리고 그걸 따져볼 필요는 있어요. 얘가 진짜로 엄마 설명을 제대로 들었는데 이해를 못해서 못 알아듣는 건지, 하기 싫어가지고 안 듣고 계속 모른다고 하는 건지, 그거는 좀 엄마가 파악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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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들만 둘 키우잖아요. 항상 제 말이 안 들린대. <laughs> 그래서 내가 무슨 뇌가 뭐 관련 책까지 봤다? 근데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 귀가 완성되는데 십오 세가 걸린대요.
음, 음.
십오 세인데야 정말 제대로 들린대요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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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럼 그 이전에 걔가 안 들렸다는 말은 어느 정도 사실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거를 내가 납득해. 그러니까 저는 조금 그런 식으로 애들을 이해해 보려고 그냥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응.
음.
그리고 그 수준의 설명을 아무래도 그 문제의 수준이 얘가 안 되면 일단 그 문제를 킵해둬요.
화가 안 나요?
당연히 화가 나지. 우리 all F야. 내, 내 놈이.
어, 어.
그래서 말하면 너무 상처를 받고 한 번만 딱 기분 나쁘잖아요. 다시는 그걸 안 해요.
음, 음, 음,
아니 이게 안 고쳐져요, 잘. 그래서 제가 되게 조심하는 편이에요. 그런 면에서는. 저는 이제 엄마표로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다고 보기 때문에 굳이 걔를 건드릴 필요가 없다.
음, 음,
이제 다른 걸 해보다가 이제 다시 한번 도전하는 식으로.
음.
그런 식으로 좀 하는 편이죠.
그 오늘 주신 질문에 저의 제 엠비티아이, ESTJ 엄마 입장에서의 대답은 말투가 딱딱해지는 거에 대해서 엄마가 너무 죄책감을 갖지 않아도 될 것 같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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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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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그럼 저 같은 경우는 어, 엄마의 말투가 딱딱해질 것 같잖아요? 안 하는 게 낫다.
하지 말아라.
어, 어, 이게 낫다.
네.
어, 그렇게 저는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어요. <laughs> 아, 우리 너무 다르다.
아니 근데 자꾸 나만 나쁜 엄마야?
음, 음. 아니야. 아니, 이거 나쁜 엄마 아니야. 그러니까 이게 스타일이 다른 거야. 아니, 왜냐면은 이 엄마가 애들하고 사이가 안 좋냐면 그렇지 않아요.
아, 사이 좋고 지금 이제 고등학생 굉장히 지금 친구처럼 너무 사이 좋거든요.
어. 어, 잘 지내고, 어, 애들도 애들대로 엄마한테 또 적응을 또 나름대로 해서 잘 사는 거고.
어, 잘하고 있어요. 네. 네. 어.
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땐 좀 어린 애들한테 약간 좀 최적화되어 있는 엄마면, 이런 엄마들은 벌써 딱 길이 정해지잖아요.
음, 음.
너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도와줄 수 있거든요, 실질적으로. 그러니까 중학교 이후에는 또 이런 엄마들 훨씬 더 나, 나을 수도 있다는 거죠.
그 ESTJ 엄마들이 좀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
아니 유튜브나 인스타에는 너무 F 감성 엄마들이 많아서 내가 너무 잘못 나쁜 사람, 나쁜 엄마인가 이런 죄책감이 사실 저도 들 때가 있었거든요.
어, 아무래도 그렇지. 근데 제가 옛날에 이제 저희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애널리스트였어요. 이제 그분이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아무리 그 말을 예쁘게 하시려고 해도 애널리스트는 이사야.
음, 음, 음.
얼마나 말이 다 기본적으로 명령하는 말투고 분석적인 거 이게 몸에 뱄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집 애들 셋이 다 F야. <laughs> 그러니까 엄마 너무 속상해하는 거야.
어, 근데 우리 딸도 F예요.
어, 근데 좀 익숙해지는 거예요.
그러니까. 어, 어.
애들도, 애들도 이렇게 사람 봐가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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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그 엄마는 애들이 너무 어릴 때 뭔가를 해보려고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너무 가슴 아파하지 마시고 얘네들이 오 학년 이상이 됐을 때 분명히 엄마의 도움이 필요하다.
음, 음.
그때 길게 말하지 말고 필요한 얘기만 딱딱 하시면 좋을 것 같다.
근데 애들이 고학년이 됐어요. 지금 큰애가 벌써 중삼 됐고 이제 밑에 애들이 쭉쭉 올라왔는데 걔네들이 그거에 도움을 받고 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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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실제로.
음, 음.
그러니까 저는 이제 엄마들이 도와줄 수 있는 포인트가 다르다고 봐요. 근데 엄마가 그렇다고 가면을 바꿔 쓸 수는 없잖아. 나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오르는데 아닌 척 할 수 없다니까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, 나의 감정도 소중해.
어, 그래, 내 감정이 제일 소중해.
<laughs>
그래서 내가 이렇게 엄마들이 힘들어하거나 이러면 차라리 하지 마셔라.
음,
근데 엄마의 포지션이 그러면 직접 가르치는 거 말고 없느냐?
그렇죠.
아니잖아요.
맞아요.
막상 해보면 엄마의 포지션 엄청 많잖아.
음, 음.
그런 거 하나 정해서 하시면 되는 거지.
네. 그래서 말투가 딱딱해지시는 엄마는 괜찮다.
응. <laughs> 네.
저는 괜찮다.
어.
<laughs>
그럼 난 하지 마라. <laughs> 나중에 해도 된다. 편안하게 됐을 때 해도 된다.
네.
또는 아예 그냥 그쪽 길 말고 다른 쪽 길을 가셔라.
네.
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. 어, 엠비티아이가 다른 두 엄마, 이럴 땐 어떻게 반응할까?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은 또 어떤지 좀 궁금하지 않아요?
네, 궁금하고 개인적으로는 저 같은 엄마들도 좀 용기 내서 댓글 좀 <laughs> 남겨주시면.
네. 음. 네. 아우, 그럼요. 이거는 서로를 비난할 일은 아니라고 봐요. 네.
네.
네. 우리, 우리끼리라도 서로 힘내자.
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